복음으로 사는 삶, 오늘 스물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는 미꾸라지는 성격이 급해서 잡은 지 몇 시간 되지 않으면 죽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 미꾸라지를 산지에서 소비자에게 옮겨지기까지 수족관 안에 있을 텐데 어떻게 하면 이 미꾸라지가 죽지 않고 싱싱하게 옮길 수 있을까 하는 것을 질문하려고 합니다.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마취시켜서. 누구 선민이 알까? 성준아, 어떻게 옮기면 될까? 네, 정답은 미꾸라지가 있는 수족관 안에 메기 한 마리를 넣는다 그래요. 이것을 일명 메기 효과라고 하는 경제 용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메기를 넣게 되면 죽지 않고 물리지 않기 위해서 얼마나 부지런하게 움직이는지 오히려 바닷가에서 잡힐 때보다 더 싱싱한 미꾸라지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은 거친 파도 가운데 늘 살아가죠. 늘 삶이 어렵고 팍팍하고 더욱 많은 문제 속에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도 우리의 삶을 삶되게 하는 놀라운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메기가 아니라 바로 복음이 우리의 삶에 찾아와서 내 삶의 묵상이 되고 느껴지고 경험되면 우리는 그때부터 다시 사는, 더 싱싱하고 푸르른 삶을 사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가만히 우리의 한 주 삶을 돌아보면 늘 말씀을 듣고 예배를 하는데 내 삶 가운데 이 푸르름이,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우리는 복음의 등불이 내 삶을 끌거나 아니면 등 떠미는 일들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하는 자가 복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읽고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이 항상 기억나고 생각나는 그 삶은 신자의 마땅한 숙제입니다. 이것이 해결될 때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 가운데 함께하는 은혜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보통 교회를 나오게 되면 오늘 목사님 새로운 관점, 새로운 말씀을 주시겠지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그것이 없으면 똑같은 교회 똑같은 말씀이구나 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제가 오늘 여러분께 드리는 도전은 교회는 새로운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참되고 바른 것을 말씀하는 곳입니다. 그 참되고 바른 것이 내 삶 가운데 들려질 때 기존의 삶의 방식과 조금이라도 다르게 살기 시작한다면 바로 그 복음이 새로운 말씀인 것이죠. 우리는 오래된 교회 생활로 새로운 것을 듣기 원하기 전에 참된 것을 듣고도 따르지 않는 내 모습을 늘 돌아봐야 돼요. 그래서 오늘도 복음 앞에 내 삶을 다시 점검하고 복음으로 살고자 하는 이 애씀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우리는 비로소 올해 한 해 애쓰고 수고함 같이 복음으로 사는 삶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말하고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하는가는 다 복음적일 때만이 하나님의 열매가 있는 것이지, 우리가 지난주에 자녀를 사랑한다고 하는 그것이 내 기대에 미치기 때문에 사랑한다면 그것은 조건적이고 율법적이라고 했습니다. 집사님이 지난주 예배를 마치고 우리 큰아이한테 오늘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는데 용아야 너는 어때? 라고 물었더니 아들이 한다는 말이 잠은 오지 않더라고요가 정, 전부였습니다. 그래도 이놈이 뭔가 복음 가운데 내 삶이 새로워졌다고 고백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그러나 다 알아요. 그것이 자기에게 해당 있는 말씀이고 자기 삶이 복음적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자기도 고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룻기서는 엄밀하게 말씀드리면 나오미서라고 말을 해야 될지 모릅니다. 나오미는 남편을 잃고 두 아들을 잃게 되죠. 모압 땅에서 돌아오며 두 며느리와 함께 덩그러니 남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의 가슴에 울리는 한마디가 있었다면 하나님이면 다 이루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음성이 그에게 들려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의 삶을 보면 청상과부에다 생때 같은 자식들은 다 죽고 그냥 하나님의 돌보심이라는 것은 전혀 없는데도 그는 막바지 가장 어려운 순간에 하나님은 다 돌봐주신다라는 것을 되뇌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복음으로 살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돌보심은 승승장구하고 다 잘 되는 그 순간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나락으로 완전히 떨어진 그 순간에 말씀 한 절에서 소망을 보고 바람 소리에서도 성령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려고 할 때 그때 하나님의 돌보심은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을 살다 보면 문제 없는 날이 없어요. 크고 작은 어려움이 계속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중요한 것은 문제의 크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그 순간 내가 주님께로 돌아가고 있는지 아니냐의 문제가 있을 뿐입니다. 앞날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우리는 보통 걱정부터 하게 되죠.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지? 그러나 주님께 돌아가기만 하면 그 문제가 점점 작아지는 일들을 경험합니다. 큰 손해를 볼 때도 똑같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 주님 앞에 돌아가면 됩니다. 작은 문제 앞에서도 주님 앞에 작게라도 돌아가면 주님은 그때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복음적으로 사는데 가장 큰 걸림돌은 계산하거나 판단을 내가 하려고 하는데 모든 관계들이 다 깨져요. 하나님은 우리를 돌보시고 이미 주시려고 하는데 하나님은 지금까지 내 삶을 보건대 나를 돌보지 않을 거야. 이번 일은 내가 이렇게 한 것이 잘못인가 봐 라고 말을 선입견을 가지고 살아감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공했느냐, 그 문제를 우리가 이겨냈느냐, 실패했느냐, 그것은 본질이 아니라 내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로 돌아가는 삶인지 아닌지, 진정으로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한다면 아버지가 계신 그 품으로 돌아가는 것만이 나를 사랑하는 것임을 고백하는 믿음인지를 우리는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처음부터 주님께로부터 출발한 인생이기 때문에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야만 그 문제가 작아지고 내 문제가 더 이상 문제되지 않아요. 그래서 환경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정말 복음 앞에 내 삶을, 내 삶을 한번 주님 앞에 맡겨드리는 그 삶이 우리에게 필요해요.
지난 금요일 권사님의 다리가 일터에서 텅텅 부었어요. 근데 우리 목사님이 오셔서 설교를 하고 파송식을 작게나마 교회가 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처음이자 마지막일 거예요. 권사님, 그래도 오늘 중직이니 이 한 종이 죽으러 봉담으로 가는데 권사님 오시면 좋겠습니다. 기도해 보시고 결정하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됐는데 권사님이 이 발목이 퉁퉁 부고 종일 일하셨는데 예배에 나오셨어요. 저는 그것만으로도 천국 예배였으며 먹을 빵이 없어서 모압으로 갔던 그 인생의 흉년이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예배 가운데 가장 큰 풍년을 주셨구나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십팔 절 말씀 볼까요? 나오미가 룻에 대해서 본 것은 무엇이었나요? 여러분은 거기에 이렇게 써놔 보겠습니다. 굳은 결심을 보았습니다. 그가 주님께로 돌아가려고 마음 굳힌 것을 보시고 이제 시어머니 나오미는 더 이상 룻을 설득하지 않기로 작정합니다. 자기의 손익을 따지지 않는 것이 사랑이잖아요. 그냥 복음을 들었고 하나님이 은혜 주셨기 때문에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입니다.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하나님께 벌을 받을까 두렵다고 하는 오늘 이 룻의 고백처럼 오늘 그는 손해를 보느냐 적게 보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삶이 하나님께로 돌아가기로 결단한 이 사실이 이미 하나님 앞에 가장 큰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청소년 아이들 여기 같이 예배드리고 청년은 그럴 일 없지만 청소년 아이들이 부모에서 문제가 생겨서 그냥 가정에서 가출을 하게 되거든. 여러분 꼭 교회로 가출하세요. 그리고 목사님께 문자를. 이거를 알려드리는 이유는 아이들이 가출하면 어디를 가야 될지 그들을 품어줄 곳이 전혀 없는 사회 속에 살아가는 이것이 문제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엄마 아버지가 내치거든 송주야 교회로 와서 목사님 저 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냉장고도 이제 들여놨기 때문에 핫바고 거기에 먹을 거를 많이 넣어놓으려고 해요. 그러면 아이들 주님께로 돌아와서 그 삶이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결단하기가 어렵지 결단하면 그대로 살기는 쉽습니다. 오늘 굳게 결심한 그것을 보고 십구 절 말씀 보세요. 두 사람은 베들레헴 고향 땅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랬더니 성읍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나와서 반갑게 그를 맞이하며 십여 년 전에 떠났던 나오미가 아니냐라고 말을 하게 돼요.
여러분, 이 사실은 나오미인 것을 몰라서가 아니라 십여 년 동안 이방 땅에 갔다는 소문이 들렸다면 적어도 그가 그곳에서 죽었을지 모를 일인데 오늘 살아서 우리들 눈앞에 온 그것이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나오미가 아니냐라고 말합니다. 그랬더니 그때부터 이십 절, 이십일 절은 이 룻은 자기의, 나오미는 자기의 신앙을 고백하기 시작합니다. 이십 절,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이제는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마라는 쓴물이라고 하는 뜻이죠. 그러니 자기 인생 나오미, 기쁨이라는 뜻인데 더 이상 기쁨이라고 부르지 말고 쓴물 마라라고 부르라는 것입니다. 그것도 그럴 것이 오늘 이유를 설명하는데 십삼 절 가보세요. 십삼 절이 그는 룻과 오르바를 설득할 때 우리가 이렇게 남편을 잃게 된 것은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기 때문이 며느라야 아버지 집 모압 땅으로 너희는 돌아가라 라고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나를 쳤다, 하나님이 나를 괴롭혔다, 전능자가 나를 괴롭혔다라고 하는 그 고백은 원망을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인생을 이렇게 만들고 빚어가시는 데는 주님의 섭리가 있구나라는 사실을 알았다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지금까지 바른 신앙을 위해서 성도들에게 한국교회가 무조건 믿으라고 말하는 그런 답습을 하지 않으려고 몸부림쳤어요. 목회자인 나도 한 성도로 여러분이 볼 뿐 저조차도 완벽한 그냥 무슨 신처럼 섬기는 그런 목사의 자리에 앉지 않으려고 계속 노력했어요. 늘 복음 따라 살아갈 때 인생의 풍년이 온다고 하는 이 정확한 사실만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면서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의 삶을 보고 사람의 관심이 있는 나머지 그들의 인생을 연구해 보았습니다. 한 가지 특징은 누구나 고생이 없는 인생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놀라운 특징은 무엇이냐면 고생을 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다 누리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성령 가운데 열매를 맺고 우리는 절제를 하고 인내를 하고 충성을 하는 성령의 그 열매로 살지 않으면 고생은 똑같이 다 하는데 그 영광을 맛보지 못하는 인생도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여러분, 왜 한 가지 재앙을 내렸을 때 바로가 순종하고 그 백성들을 보내주면 될 것을 열 가지의 재앙을 내려야만 오늘 이 일이 예, 완성되나요? 오늘 순종보다 더 큰 축복은 없음을, 순종 자체가 이미 큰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자 한다. 열 가지 재앙을 내려서 그들이 꼼짝도 못해서 강하시고 전능자 되신 하나님의 능력이 얼마나 무서운지 이 바로야 보아라가 아니라 너는 첫 번째 그 문제 앞에서 순종했다면 그것 자체가 세상에 어떤 것을 얻은 것보다 더 놀라운 축복을 얻은 복임을 알게 하시려고 열 가지의 재앙을 내리기까지 그의 입술의 고백을 바꾸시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시대의 문제는 순종이 없는데 평안하다고 말하는 이것이 병든 신앙이고 병든 교회입니다. 무슨 일이 없으면 그냥 좋은 그것이 아니라 이것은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것이고 어떤 인생이든지 하나님은 계속적으로 우리를 두드려 깨우는 과정들이 있는데 나의 타고난 성품 때문에 난 다투지 않고 힘듦이 없는 게 아니라 그 많은 문제를 회피하면서 적당히 살아가는 오늘날의 성도의 모습이 내 모습은 아닌지를 점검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을 이제 마치려고 합니다. 나오미의 인생은 이십일 절 풍족하게 베들레헴을 떠났지만 빈손이 되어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없이 사는 것은 아무리 좋아 보여도 그냥 빈손뿐입니다. 그곳에 가서 열심히 살면, 그곳에 회사에 가서 열심히 살면, 청년의 때 내가 열심히 유학을 가고 공부를 하면, 그러나 하나님이 없으면 그 인생은 빈손일 뿐 아무것도 아니에요. 부모가 해야 되는 것은 자녀들에게 하나님이 없으면 너의 인생은 빈손이라는 것을 분명히 가르쳐줘야 돼요. 청년의 때 무엇을 준비해야 되냐? 내가 이거 이거 해서 연봉 올리고 월급 올리고 직급 올리는 여기에 목맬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주님의 그 복음 가운데 영화로운 삶을 삶으로 인해서 말단 사원일지라도 기름때를 묻혀도 나는 이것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천직임을 믿고 누구 때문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감당할 수 있는 이것이 바로 천직이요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해가 되시나요? 저분들은 증도에 가서 뭘 드시고 오셨길래 저렇게 완전히 이젠 되돌릴 수 없을 정도로 망가졌나요? 르포 씨지엔티비, 이 사람들이 왜 증도로 갔는가? 제가 취재를 하면서 결국은 다 돌아와야 될 영이고 하나님은 날마다 우리에게 돌아올 것을 명령하시고 은혜로 사니 아름다운 것이고 은혜로 사니 못난 것도 아름답게 보일 뿐이지 하나님을 떠나면 빈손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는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라고 하는 그 고백이 얼마나 눈물겹습니까? 출세하여 적어도 고향으로 돌아왔다고 허풍을 늘어놓는 것이 이 땅에 우리의 삶일 텐데 고향으로 돌아온 그의 삶은 하나님의 진노와 괴롭힘 가운데 나를 이제는 기쁨 나오미라고 부르지 말고 쓴물 뭐라고요? 말하라고 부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것이 오늘 말씀이 이제 끝난 것이나요? 항상 여러분은 복음을 대할 때 하나님이 호각을 불고 여기까지라고 하는 마침의 호각을 불기 전까지는 아직 내 인생의 본론은 오지 않은 것입니다. 그 복선을 우리는 이십이 절 끝에서 보겠습니다. 돌아왔을 때 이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 보리 추수할 때에 돌아와. 인생 돌아보면 쓴물인데 하나님을 바라보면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남겨놓은 그루터기 외에도 무엇이요? 밀 이삭이 준비되어 있다. 참 이게 은혜. 다 죽거든요. 없어요. 그런데도 눈을 크게 열고 보면 하나님이 또 나를 위해 준비해 놓은 밥상이 기다리고 있는 이것을 경험하게 되면 이제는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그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게 돼요. 우리 청년들 내일 이제 오늘 저녁에 짐을 싸서 기숙사로 갑니다. 그러면 세상 사는 노하우가 더 생긴 것이지 세상이 우리를 어렵게 하는 그 문이 줄어든 게 아니에요. 그럼 뭘 알아야 되냐? 여전히 문제와 여전히 세상의 그 힘이 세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따라가는 데 익숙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남겨놓은 그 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를 아는 그 일이 믿음이지, 그냥 세상 다 사람들, 친구들 이렇게 사니까 그렇게 살고 그렇게 자녀들 그냥 키우고, 이게 문제예요.
여러분, 주님은 보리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하셨습니다. 은혜의 부스러기가 빈손으로 돌아온 나오미와 룻에게 들려진 그 이야기가 이제 이 장부터 비로소 등장하게 됩니다. 아직 인생이 쓴물 마라로 끝날 것 같았는데 복음 안에 자기의 삶이 회복되니까 진정으로 나오미라고 하는 기쁨의 이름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힘들다고 어렵다고 죽으라는 법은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 죽음 앞에서도 복음 앞에 내 삶을 세우고 청년의 때 모든 정욕과 안목을 이기려면 복음이 먼저 내 안에 채워질 때 성결한 그 삶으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청년이 되길 원해요. 성경은 큰 그릇, 작은 그릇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깨끗한 그릇을 사용한다고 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를 보면 너희는 삼 일 동안 다른 것 하지 말고 너희 백성들을 성결케 하면 요단강을 여리고가 문이 열릴 것을 성결을 강조합니다. 매번 드리는 이 예배는 복음 앞에 드리는 예배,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이 예배를 참되게 우리가 드리고 있다면 깨끗하시고 성결하신 주님 앞에 우리는 날마다 참회하고 고백하며 다시 복음의 기쁜 소식 가지고 나오미 기쁨으로 바꾸실 하나님의 본론을 향해서 다시 일어나 걷는 것입니다. 어떻게 얻은 인생인데 승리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